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약국실습 첫째 주 금요일입니다. 제가 어저께 혼났는데 왜 혼났을까 좀 곰곰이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어제 원인이 뭐 여러 가지는 있겠지만 생일이어가지고 제가 약간 들떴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들뜨지 말고 조금 진정을 하면서 약국 업무에만 충실히 할 수 있게, 저는 약국 업무를 배우려고 여기 왔거든요. 그래서 사실 노는 것보다는 약국 업무를 배우는 게 더 주가 돼야 되거든요. 여하튼 <laughs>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약국 업무에 확실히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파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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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 구운 계란, 구운 계란. 볼래요? 구운 계란. 퇴근, 퇴근, 퇴근. 아, 이렇게 첫째 주 금요일이 끝났네요. 그러면 이제 남은 건 주말. 첫 번째로 맞이하는 주말입니다. 일단 계획상으로는 한라산 등반을 할까 생각하는데 그게 계획대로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집에 가서 빨래를 빨리 해야겠어요. 금요일은 빨래를 몰아서 하는 날이거든요. <laughs> 여튼가 빨리 집에 갑시다. 와, 이거 크로스핏 가는 중인데 진짜 멋있지 않아요, 하늘? 와, 빌딩과 하늘의 만남. 저 지금 방금 차에 치일 뻔한 것 같아. <laughs> 조심해야겠네요. 우와, 우와. 크로스핏 끝나고 자매국수 가가지고 고기국수 먹으러 갑니다. 고기국수를 먹어봅시다. 금요일 밤은 고기국수. 와, 재료가 다른 아랑졸디 자매국수. <laughs> 밑반찬이에요. 양파, 깍두기, 김치 이렇게 세 개 단촐하게 나오는데 이게 메인 요리가 중요한 거겠죠. 짜잔, 고기국수예요. 아니, 고기국수가 아니라 비빔국수예요. 짱이죠? 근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. 이게 제 빌지거든요. 근데 1인 1메뉴 주문 시 리필이 가능하대요. 와, 오늘 리필 갑니다. <laughs> 한 그릇 더 리필했어요. <laughs> 와, 한 그릇 더. 내가 두 그릇만 먹을 거예요. 아이고, 다 먹었어요. 우와, 이걸 제가 혼자 다 먹었어요. 아이고, 오늘 이렇게 하루를 잘 마무리가 됐네요. 지금 현재 시간이 2시가 넘었어요. 제가 사실은 그 전에 뭔가 작업을 다 끝내려고 그랬는데, 뭔가 제가 여기 집에만 오면은 뭔가 기절을 해요. <laughs> 너무 피곤해요, 오늘. 오늘 하루, 이번 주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<laughs> 지금 자고 일어나서 제가 눈이 잘 안 떠지긴 하는데, 오늘 하루, 이번 주 잘 마무리하셨길 바라면서 이번 금요일 하루를 마치겠습니다. 저는 내일 정말 재밌는 일정을 보내기 위해서 오늘은 좀 일찍 자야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